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27편입니다. 다윗의 시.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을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시편 27편 다윗의 고백입니다. 오늘 고백을 들으면서 우리도 이런 고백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여호와는 나의 빛이십니다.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습니까? 다윗의 고백이지만 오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었으면 좋겠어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고 능력이시고 나의 빛이시기 때문에 어떤 누구도 나를 두렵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두려움 없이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갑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다 그러면 우리의 발걸음에 힘이 있을 것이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당당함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그 은혜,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좋겠어요. 동시에 이 말씀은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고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라고 하는 고백은 내가 진짜 두려워할 존재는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이야기예요. 다른 누구보다도 내가 무서워 떨며 그 누구보다도 내가 마음 가운데 바라봐야 될 분이 있다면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저는 오늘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라는 고백과 함께 진정으로 오늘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잊혀지는 것, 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또 다윗의 이 고백 참 좋은 고백인데, 내가 바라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한 가지 바랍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다. 하나님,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소망이 있습니다. 가장 바라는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평생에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내 평생 동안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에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좌정하실 수 있도록 그분의 자리를 마련하면서 그분과 함께 살아가고 그분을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이것도 굉장한 믿음의 고백이죠. 저는 여러분이 그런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바라는 한 가지, 그것은 여호와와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거하는 그 아름다운 장소에서 내가 평생 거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 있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런 고백을 해요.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를 떠나지 마소서. 그렇죠. 하나님이 나를 떠난다는 것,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난다는 것, 이것은 우리 인생의 끝이죠. 좌절이죠. 왜냐하면 그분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빛이시기 때문에. 이런저런 환경, 이런저런 어려움이 나한테 찾아와도 주님, 내가 하나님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떠나는 인생 되지 않게 저를 지켜주옵소서. 이게 다윗의 고백인데 그런 고백도 오늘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주님 품에 안길 그날까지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인생 되겠나이다 라고 하는 아름다운 삶의 고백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자리 잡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 땅에 아버님이 있다 그러면 그 감사함을 기억하고 그 감사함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면 좋겠고요. 이미 하나님 품에 안겼다면 부모님이 이 땅 가운데 사시면서 남겨주신 그 삶의 유산을 잘 기억하고 그것을 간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육신의 어머니, 육신의 여러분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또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의 사랑과 존중과 존경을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생명을 이 땅에 허락하셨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튼튼한 버팀목으로 이끌어 주셨고, 그리고 연로하셔서 하나님 품에 안기셨지만 남겨진 아름다운 부모님들의 삶의 유산을 통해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가꾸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 기억하고 기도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